보고 계시는 이미지는 이천십이 년에 개봉한 덴마크 영화예요. 더 헌트입니다. 이 영화는 치명적인 오해 하나로 인생이 바닥까지 추락하게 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아주 비극적인 이야기예요. 주인공은 아내와 이혼한 뒤에 고향 마을에 돌아와서 유치원 교사로 일을 하게 됩니다. 사건의 발단은 다섯 살 클라라의 거짓말이었어요. 절친한 친구의 딸인 유치원생 클라라가 어떤 이유로 이 유치원 원장에게 주인공이 자신을 성추행했다는 거짓말을 하게 된 거예요. 소문은 순식간에 마을에 퍼졌고요. 어른들은 주인공과 그의 아들에게 위협과 폭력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믿었던 거죠. 이렇게 주인공은 점점 궁지에 몰립니다. 경찰의 수사가 정식적으로 시작되기도 전에 아이의 말만 믿었던 이 어른들은요, 학부모들에게까지 이 주인공에 대한 소문을 사실인 것처럼 퍼뜨려요. 결국 경찰 조사 끝에 주인공이 혐의 없음으로 빠르게 풀려나기는 했는데요. 이미 그는 범죄자가 돼 있었습니다. 인간은 자기가 믿는 사실이 잘못됐다는 게 밝혀져도 그걸 순순히 받아들이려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잘못된 믿음을 지키기 위한 이 마음의 방벽이 아주 견고하기 때문에 깨부수기가 진짜 쉽지가 않죠. 이 영화는 감독이 입수한 어느 학자의 실제 문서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준비한 사건도 이천십팔 년에 국내에서 발생한 이 영화 내용과 아주 유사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결말은 너무 비극적이었어요. 많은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한 내용 전해드릴게요. 문제의 그날 보육교사로 일하고 있던 A씨는 인천 드림파크 가을나들이 행사 견학에서 원생들을 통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이동을 하려고 돗자리를 접는 과정에서 원생이 해당 교사에게 안기려다가 엉덩방아를 찧는 일이 발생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일 오후 두 시에 한 맘카페에 모 어린이집 교사에 대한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어떤 글이 올라왔었냐면, 땡땡 어린이집에서 견학 온 것 같은데 사 세 정도의 남자아이를 덩치 있는 선생님이 확 밀쳐서 넘어뜨리더라고요. 놀래가지고 계속 쳐다봤는데 돗자리를 애들 있는 쪽으로 막 털고 옆에 있던 분들하고 창문 열고 지금 다 봤다고 경찰에 신고한다고 해도 쳐다도 안 보고 다른 선생님들이랑 저희가 뭐라고 하니까 그제야 일으켜서 안아주고 하던데 너무 놀라서 일단 여기에 올리는데 경찰에 신고하면 될까요? 멀리서부터 그냥 아동학대 선생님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다른 아이들한테도 막 짜증내듯이 툭툭 밀치고 정말 충격적입니다. 자, 이 충격적인 내용의 글은 오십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려요. 굉장히 빠르게 확산이 됩니다. 또한 이 글의 작성자는 인천 서구의 한 축제장에서 특정 어린이집 조끼를 입은 교사가 원생을 밀쳤다라면서 경찰에 신고를 해요. 오후 늦게 이제 교사들이 행사를 마치고 어린이집에 돌아왔거든요. 근데 이미 이 어린이집에는 신고를 받은 경찰이 어, 찾아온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공조 요청을 받고 출동한 김포의 관할파출소는요, 인천 서부경찰서에서 수사하는 사건이라는 사실을 전달받고 되돌아갔어요. 그런데 문제는 같은 날 오후 열 시 오십오 분경에 이 원생의 이모가 맘카페에 글을 올리면서 발생합니다. 이때 큰 문제가 발생해요. 자, 여기서부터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자, 다음은 이 아이의 이모가 올린 글을 요약한 내용이에요. 자, 이 글입니다. 우리에겐 소중한 아이입니다. 여성이 아이를 밀쳐 나뒹굴고 있음에도 여전히 돗자리 털기에만 고군분투. 주위가 시끄러워지고 여기저기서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더 놀라운 건 밀쳐진 아이와 밀친 여성의 관계입니다. 담임교사와 자신이 맡고 있는 아이였습니다. 우리 아이 일이라고 생각하니 소름 돋습니다. 땡땡 어린이입니다. 봤냐고요? 아니요. 십여 명의 인천 서구 사람들에게 들었습니다. 자, 이 아이의 이모가 올린 글이 완전히 불난 집에 기름을 붓는 꼴이 됐어요. 이 교사의 실명, 그리고 어린이집 이름, 뭐 이런 신상 정보들이 순식간에 다 털려서 퍼져나갔고요. 어린이집에는 항의 전화가 폭주합니다. 분노한 몇몇 회원들은 이 보육교사의 이름을 서로 막 쪽지로 공유하면서 일방적인 비난, 그리고 신상털이를 하기 시작했죠. 아직 경찰 조사가 시작되지도 않았었는데 이미 그녀를 가해자로 단정짓고 매도하는 글이 도를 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 상황에 대한 이 교사의 입장을 들어봐야 한다라는 의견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인터넷상에서의 분위기와는 다르게 정작 이 해당 원생은 견학을 다녀온 이후에도 이 교사에게서 떨어지지 않고 친밀한 모습을 보였다고 해요. 특별히 이 원생에게 교사가 나쁘게 행동했다라는 정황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또한 오해를 받은 상황에 대해서 이 교사가 자초지종을 설명한 후에 사과도 했었고 원생의 어머니도 이것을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이 원생의 어머니하고 원만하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건 내용이 조금 달라요, 자료마다. 자, 이모 측에서는 그날 엄마가 시간이 안 돼서 셋째 이모가 나갔었다고 주장을 했었거든요. 어쨌든 그에 더해서 해당 교사는 일련의 논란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고 사건 당일에 이 어린이집에 사직서를 제출합니다. 그렇게 사태가 잠잠해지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런데 다음날 오전에 이 아이의 이모가 어린이집을 다시 찾아와요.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교사 A씨가 이제 사직서를 냈는데 다시 어린이집으로 불려오게 돼요. 그리고 아이의 이모에게 상황을 설명합니다. 당시에 이 원장, 부원장, 해당 교사가 모두 이모에게 무릎을 꿇고 사과를 했다고 해요. 하지만 아이의 이모는 오히려 이 보육교사에게 물을 끼얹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자, 이날 있었던 이 일이 A씨에게 벌어질 진짜 비극의 시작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어요.
자, 이모의 글이 올라온 시점이 시월 십일일이었잖아요. 그런데 단 하루 만에 A씨는 이미 학 가해자라는 낙인이 찍혀서 헤어날 수 없는 상황까지 가게 된 거예요. 자, 이 이모라는 사람은 유치원 씨씨티비를 재확인하는 과정까지 끝내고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새벽 세 시가 다 되어가던 시각에 A씨는 보시는 것처럼 자신이 살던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사 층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당시에 그녀는 교제하던 남자친구와 결혼식을 앞둔 예비 신부였거든요. 그래서 주변의 안타까움을 더 더했습니다. 투신 장소로 추정되는 곳에서 유서가 발견이 됐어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적힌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다 짊어지고 갈 테니 여기서 마무리됐으면 좋겠다. 그런 의도는 없었다. 그때 일으켜 세워주지 못해 미안해. 어린이집과 다른 교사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해달라. 미안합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자, 이 밖에도 홀로 계신 어머니가 계셨거든요. 그 어머니와 결혼을 앞둔 남자친구에 대한 미안함도 빼곡하게 쓰여 있었습니다. 자, 이 사건 때문에 여론의 비난이 이 맘카페와 아이의 이모를 향했어요. 보육교사의 어머니로부터 고소장을 접수받은 김포경찰서는요, 신상정보를 인터넷에서 유포했던 네티즌, 그리고 해당 아이의 이모에 대한 조사를 시작해요. 자, A씨의 어머니가 참고인 신분으로 딸의 사망 경위와 관련한 조사를 받던 중에 인터넷에 딸의 신상을 공개한 사람들, 그리고 딸에게 물을 뿌린 그 이모를 처벌해달라는 의사를 밝혔던 거예요. 경찰은 교사의 신상 정보를 유포한 네티즌들을 추적해서 명예훼손 혐의로 수사에 나섭니다. 맘카페의 허위 게시글 그리고 댓글을 작성했던 혐의를 받고 있는 아이디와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 네이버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까지 신청을 하는데요. 추적 끝에 이 아이디의 신원을 확인을 했고요. 인터넷 맘카페 회원 세 명을 정보통신망법 위반 혐의로 각각 불구속 입건합니다. 자, 이 과정에서 어린이집 원장, 그리고 부원장, 학부모 B씨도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입건이 돼요. 자, 일단 원장은 관리감독에 대한 책임이 있었고, 부원장은 이 학부모 B씨가 교사의 이름을 물어봤더니 그 이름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학부모 B씨는 또 다른 학부모들에게 이 교사의 이름을, 이 실명을 유포했다는 겁니다. 그게 이유였어요. 경찰은 이들 여섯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합니다. 자, 아이의 이모도 있었죠. 이 아이의 이모는 폭행 혐의로 수사 대상이 됩니다. 입건된 이모는 변호사를 선임해서 방어에 나섰는데요. 어, 당초에 경찰 출석 의사를 보였던 이 아이의 이모가 갑자기 건강 악화를 이유로 조사가 불가능하다면서 출석 연기를 요청합니다. 자신에게 쏟아지는 질타에 대해서는 교사가, 그 교사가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건 해고된 탓에 심적인 부담을 받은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해요.
사건을 교사의 책임으로 몰고 간 건 어린이집이었고 자신은 교사가 잘못되기를 바라지 않았으며 오히려 걱정했다라는 입장을 밝힙니다. 이에 대해서 어린이집 측은요, 교사를 우리가 해고 처리하지도 않았고 해고할 생각도 없었다. 이미 이 교사의 이름이 다 유출이 된 상황에서 진위 여부가 가려질 때까지 잠깐 쉬도록 한 것뿐이다 라면서 이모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서로 양측의 말이 다르죠. 그러면 어린이집에 찾아가서 A씨에게 물을 뿌렸던 행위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뭐라고 설명했을까요? 의도가 없었다라고 주장해요. 뿌린 게 아니라 이제 이 교사가 갑자기 무릎을 꿇는 과정에서 자기가 손에 물컵을 들고 있었는데 그때 부딪히면서 물컵이 앞으로 떨어진 것뿐이다 라고 해명을 해요. 덧붙여서 인터넷에 올라온 것처럼 그 내 조카가 그 교사에게 당한 건 확실하며 직접 보진 못했어도 십여 명의 사람에게 들은 사실이다 라고 주장을 이어갑니다. 자, 이렇게 양측의 주장이 팽팽한 상황에서 이제 사건은 재판의 결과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자, 재판이 진행되는 와중에도 해당 맘카페에 대한 비난 여론은 사그라들지 않았어요. 사건 초기에 맘카페 측은 사실 여부가 확인되지 않은 이 이모의 글을 블라인드 처리를 해서 조금 성급한 마녀사냥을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카페 측에서 이모의 글을 블라인드 처리를 하자마자 어린이집이랑 내통한 거 아니냐 이러면서 회원들이 막 비난을 한 거예요. 그래서 블라인드 조치를 했다가 다시 해제를 합니다. 그러면서 초기 대응에 실패를 한 거죠. 게다가 사건 이후에 보여준 해당 맘카페의 태도가 사람들을 더 분노하게 했어요. 자, 사건이 일어난 직후에 카페에 고인을 추모하는 글들이 좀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런 글들이 다 삭제가 된 거예요. 운영자는 아직 수사가 안 끝났다 그러면서 사건과 관련된 모든 글들을 다 삭제하고 추모는 조용히 하는 것으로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비난이 엄청났어요. 비난이 계속 이어지니까 뒤늦게 추모글을 올릴 수 있도록 입장을 바꿉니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일의 원인을 사망한 A씨의 탓으로 돌리기도 했어요. 특히 그 카페 매니저가 올린 글이 충격적이었어요. 반성하거나 뭐 사과하거나 그래도 좀 애도 표시를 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었고 그냥 오로지 자신에 대한 모욕죄 그리고 맘카페를 모욕한 것 이런 거에 대해서 막 소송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을 밝혔고요. 교사를 죽음으로 몰아넣었었던 이 사건의 가해자를 변호하고 자신들의 맘카페가 부당한 여론몰이의 피해자인 것처럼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반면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이 카페에 탈퇴하겠다고 글을 올리는 회원들도 있었어요. 이웃이 모함을 당하고 떠났는데 무슨 말만 하면 또 다른 피해자 타령, 분란을 일으킨다는 타령, 더 이상은 무섭습니다. 결국 마지막은 가해자를 감싸줘야 하는 건가요? 바깥 세상은 다 우리를 손가락질하는데 우리는 안에서만 이러고 있습니다. 이런 글들을 남기고 떠났어요.
자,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에 인천지방법원은 폭행죄로 기소된 원생의 이모에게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사회봉사 백육십 시간을 선고합니다. 또한 교사 A씨의 신상을 유포하고 관리를 소홀히 했던 그 여섯 명에 대해서는 무죄가 선고됩니다. 재판부는 이모에 대해서 교사가 숨져서 처벌 의사를 확인할 길은 없으나 유족이 엄벌을 탄원하는 점을 참작했다 라면서 다만 잘못을 인정하며 반성하는 점, 그리고 형사처벌 전력이 없는 점 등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라고 양형의 이유를 밝힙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전 좀 황당했던 게 맘카페에 이 교사의 실명을 유포한 네티즌들이 있었잖아요. 이게 굉장히 심각했던 거거든요, 사실. 근데 이 사람들한테도 무죄가 선고돼요. 이유는 공공의 이익에 관한 것으로 판단된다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이 공공의 이익의 목적이라는 행위가 결국에 어떤 결과를 낳았나요? 사람 하나가 죽었잖아요. 이렇게 기소된 원생의 이모 그리고 여섯 명 모두 집행유예와 무죄로 풀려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하나뿐인 딸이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였던 A씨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한 동료 교사는 안타까운 마음을 담아서 인터넷에 글을 올렸는데요. 함께 삼 년을 근무한 사랑하는 동료를 잃었다. 실명과 사진이 공개된 건 순식간이었다. 그녀는 모든 걸 자신이 짊어지고 떠났다. 예식장에서 만나야 할 시부모님을 장례식장에서 만났다. 홀로 계신 어머니와 사랑하는 남자친구를 남겨두고 아파트 십사 층에 의자를 들고 올라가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 엘리베이터 거울을 보며 머리를 다시 묶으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자, 그리고 자신의 아이가 A씨의 담당 반이었었다는 한 학부모 역시 글을 통해서 이런 말을 전합니다. 정말 좋은 선생님이었고 아이가 엄마만큼이나 좋아하던 선생님이었다. 그곳에서 벌어진 상황이 학대라면 나는 수없이 아이를 학대하며 키워온 것과 다름없다. 더 이상 선생님처럼 억울한 죽음이 없기를 바랍니다. 이런 심경을 전했습니다. 사실 그 A씨가 마지막 선택을 하기 이전에 정말 스스로 사직서를 냈던 건지 아니면 원에서 해고 조치를 했던 것인지에 대한 의견은 양쪽에서 제대로 확인이 되질 않았어요. 말이 달랐거든요. 자, 원에서 사망 전에 있었던 일과 본인들이 교사 A씨에게 어떤 말들과 요구를 했었는지 그 여부나 내용에 대해서 해명하기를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해당 원아의 어머니는 어린이집에서 A씨를 만나고 돌아가던 길에 A씨가 자신을 쫓아나와서 제발 살려달라. 나는 이 사건을 해결 못하면 어린이집에서 손해배상 청구를 당할 거다. 이런 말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린이집에서는 자신들은 교사에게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었죠. 자, 그녀가 그날 십사 층에 오르기까지 그 이전에 원생의 이모를 만나고 또 그 안에서 어떤 일을 겪었는지는 아무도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섞어보자면 제가 사건 준비하면서 들었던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마녀사냥으로 신상이 털리고 순식간에 범죄자가 된 것도 물론 너무 힘든 상황이죠. 그게 가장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이외에 정말 짧은 시간이었잖아요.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까지. 근데 그 짧은 시간 동안 그런 선택까지 생각할 정도였다면 어쩌면, 어쩌면 조심스럽게 말씀드려요. 어쩌면 신상이 유포된 것 이외에 우리가 모르는 다른 일들도 충분히 그녀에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짧은 시간 동안 일어난 엄청난 두려움과 압박이 그녀를 짓누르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현재 대한민국 정보통신망법 칠십 조 일 항에 따르면 정보통신망을 통해 비방할 목적으로 사실을 드러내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경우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정확한 사실관계가 확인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휩쓸리는 온라인 여론 형성 과정을 경계해야 함을 우리 모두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그녀의 동료의 말처럼 마지막에 의자를 가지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는 그 모습이 저도 잊혀지지가 않는데요. 삼십팔 년을 키운 딸을 한순간에 잃은 그 어머니는 얼마나 많은 기억을 묻고 살아야 할까요? 하나뿐인 자식이자 하나뿐인 가족이었을 텐데요. 오늘의 사건파일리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